유진의 미야,
네, 어머님.
너 까불지 마. 네 시아버지가 널 이쁘게 봐서 이사 발령 낸 건 사실이지만 너 너무 자만하지 말라고. 너 그 이사짜리 칠 년 동안 일한 녹봉 받은 거지. 우리 집안에서 완전히 널 인정한다는 건 아니다.
어머님.
너희 시아버지는 네가 지난 칠 년 동안 우리 집안에 봉사와 헌신을 다 했다고 말씀하시지만 난 그렇다고 보지 않는다. 오히려 넌 우리 집안의 며느리로서 혜택 받을 거 다 받고 이득 볼 거 다 봤어. 그런 의미에서 넌 거래를 한 거지 봉사와 헌신을 한 게 아니라고. 그러니까 곧 유진이 학교 들어가는데도 시아버지가 이사짜리 준다니까 가서 낼름 받아먹고 오늘 아침처럼 유난과 교만을 떠는 거 아니겠니?
어머님. 그래도 저 칠 년간 이 집안 며느리로 열심히 일했고 그리고 유리 유진이 엄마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.
그동안 그 얘기하고 싶어서 어떻게 참았니? 그래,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더니 너 오늘 아주 달라 보인다. 유진의 미야, 내가 다시 한번 말하는데 너 그 이사짜리 녹봉 받은 거지 인정받은 거 아니야. 즉 그 얘기는 말이다. 네가 처음 우리 집에 왔을 때처럼 다시 한번 겨야 된다는 거야. 날개를 다른 게 아니라고. 다시 한번 까불면 나한테 혼날 줄 알아. 까나페는 나중에 먹자. <clears throat> 아줌마, 나 목욕물 좀 받아줘요.
이리 앉아.
네.
왜 그래? 싫증 났냐?
아니요.
아니면 태욱이 놈아 치명적인 약점이나 잘못이 있는 거냐? 이를테면은 남자로서 부실하거나 아니면 성격이 지랄 같다거나.
아니에요, 아버지.
그럼 그럼 뭐냐고 이놈아.
그냥 생각하는 거나 생활하는 거, 행동하는 거 모든 게 저하고 잘 안 맞아요.
아니 그럼 처음부터 맞는다고 해서 만난 거야?
지내다 보니까 더 안 맞는 것 같아서요.
사람 원래 많이 달라.
하지만 적어도 삶의 방식이나 신념, 가치 이런 건 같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 취향도 그렇고 취미도 그렇고 생각하는 방식, 자고 일어나는 시간, 내가 좋아하는 것들, 싫어하는 것들, 죽어도 꼭 해야겠는 거, 죽어도 못하겠는 거 이런 것들은 같아야 된다고 생각해요, 전. 죄송해요, 아버지.
너 애비 말 잘 들어. 결혼이란 원래 그런 거야. 처음부터 맞는 사람이 어디 있어? 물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말했으면 좋겠지만은 그런 사람 찾기란 어려워 이 세상에. 웬만하면 결혼해서 새끼 낳고 살면서 그렇게 맞춰가는 거야. 그렇게 살다 보면은 자연적으로 맞춰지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결혼의 묘미야. 그래서 서로 노력하면서 참고 사는 거야. 근데 요즘 젊은 것들 그걸 못 참고 쉽게 이혼을 많이 하는 거야, 알아? 애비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결혼은 그 맞춰지는 과정에 있는 거야. 처음부터 네 입맛에 맞춰지는 거 아니고 자식아. 무슨 결혼이 무슨 알사탕이냐? 처음부터 내 입에 딱 말해서 대굴대굴 굴러다니게?